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증시 브리핑입니다. 지난 금요일 세제 개편안 쇼크로 얼어붙었던 우리 증시가 오늘 팔월 사일 월요일 뜨거운 반등에 성공하며 투자자들의 시름을 덜어냈습니다. 과연 오늘 시장은 어떤 모습이었고 내일은 또 어떤 흐름을 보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이십팔 점 삼사 포인트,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사십칠 점 칠오에 장을 마감하며 삼천백사십 선에 안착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십일 점 이칠 포인트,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칠백팔십사 점 영육을 기록하며 코스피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날 시장은 지난 금요일 대규모 매도 물량을 쏟아냈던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가 순매수로 전환하며 반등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미국 고용지표 부진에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시장 회복에 힘을 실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의 총 거래대금은 십오조 이천팔백십억 원, 코스닥은 사조 칠천오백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럼 코스피 시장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사흘 만에 반등에 성공하며 삼천백사십 선을 회복했는데요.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총 육백칠십팔 개 종목이 상승했고 이백십이 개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기관 투자자가 천삼백십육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고 외국인 투자자도 팔백육십억 원을 순매수하며 동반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는 이천구백구십육억 원을 순매도하며 차익 실현에 나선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사 점 칠이 퍼센트 급등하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케이비금융이 이 점 이육 퍼센트, 삼성전자우가 일 점 칠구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 점 삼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일 점 일육 퍼센트 오르며 시장의 회복세를 이끌었습니다. 다만 HD 현대중공업은 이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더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총 천백칠십삼 개 종목이 상승했고 두 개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하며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 투자자가 칠백이십칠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을 지지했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백육십일억 원, 외국인 투자자는 삼백구십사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코스피와는 달리 외국인과 개인이 순매도세를 보인 점이 특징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일제히 상승 마감하며 코스닥 시장의 강세를 이끌었는데요. 특히 리가켐바이오가 육 점 육팔 퍼센트, 펩트론이 오 퍼센트, 에이치엘비가 삼 점 구일 퍼센트, 알테오젠이 이 점 삼칠 퍼센트 오르는 등 바이오 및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특히 눈에 띄었던 개별 종목과 주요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 급증 종목으로는 코스피에서 티와이엠, 천일고속, 대원화성 등이, 코스닥에서는 유안타 제십육 호 스팩, 에스케이증권 제구호 스팩, 그리고 스피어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코스닥 스팩 종목들의 거래량 증가는 합병 기대감이나 단기 투기적 수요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증시에는 다양한 국내외 경제 지표와 뉴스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칠월 미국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며 경기 둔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구월 미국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발표는 글로벌 무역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는 잠재적 위험으로 남아있습니다. 한편 오펙이 구월부터 원유 증산에 합의하며 국제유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은 국내 기업들의 비용 부담을 줄이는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됩니다. 국내적으로는 지난 금요일 증시 하락의 주요 원인이었던 세제 개편안 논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 확대, 증권거래세 인상 등 민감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 향후 최종 확정 시 증시에 미칠 파급 효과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으로는 유진테크놀로지, 썸에이지, 프로티나, 그릴리소스, 티와이엠, 이스트에이드, 에이치제이중공업, 에프에스엔, 인포바인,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의 흐름을 바탕으로 내일 팔월 오일 화요일 증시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가 매수세와 외국인, 기관의 순매수에 힘입어 시장이 반등한 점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미국 고용지표 부진이 금리 인하 기대를 높인 점은 글로벌 유동성 측면에서 시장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는 단기적으로 시장의 하방 경직성을 지지하고 추가 상승 동력을 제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세제 개편안 논의와 같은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같은 글로벌 무역 긴장 가능성은 여전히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팔월 코스피 등락 범위를 삼천에서 삼천이백오십으로 제시하며 현재 상승세가 멈출 국면에 진입할 수 있다는 신중한 시각을 내비쳤습니다. 따라서 내일 증시는 긍정적 요인과 부정적 요인이 혼재된 가운데 개별 종목의 이슈나 특정 섹터의 수급에 따라 차별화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강한 모멘텀을 보였던 종목들을 중심으로 내일 관심이 높을 종목 열 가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는 오늘 시장의 흐름을 바탕으로 한 예측일 뿐 투자 결정은 반드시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스피어 스페이스X 계약이라는 강력한 개별 호재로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오늘 코스닥 시총 상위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바이오 섹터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펩트론 리가켐바이오와 함께 코스닥 바이오 섹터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치엘비 바이오 섹터의 전반적인 투자 심리 개선에 힘입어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알테오젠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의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코스피 시총 상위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기관 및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케이비금융시장 안정화와 함께 금융주에 대한 관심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코스닥 바이오 종목들과 함께 바이오 섹터 전반의 강세가 코스피 대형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후 보통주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였으며 시장 회복 시 더 큰 상승폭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코스피 대표 종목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지속될 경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지난 금요일의 충격을 딛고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내외 다양한 변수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주요 경제 지표와 정책 변화 동향을 면밀히 주시하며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오늘의 증시 브리핑은 제미나이 에이아이 딥리서치 결과를 바탕으로 전해드리는 것으로 그 내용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과 투자, 권유가 아니라는 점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